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김한길 전도사님이 친구들 찾아왔습니다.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즐겁고 신나고 재밌게 잘 살았나요? 지난주 예배 영상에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들을 향한 그 영상 편지를 함께 준비해 줬는데요. 영상 속에서 선생님들을 향한 사랑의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를 우리 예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그런 친구들의 얼굴을 보니까 전도사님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함께 힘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 볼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조금 졸리고 피곤하고 예배드리기 싫더라도 함께 힘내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순간이 되었으면 하네요. 자, 전도사님하고 함께 예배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 시작은 뭐죠? 바로 율동하는 시간이에요. 우리들의 몸짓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 함께 준비했던 율동 영상을 계속 업데이트를 시켰어요. 근데 아쉽게도 지금 곤지암 지역에 이런 코로나가 계속 확산되고 있어가지고 모여서 율동을 촬영하는 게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율동을 함께 찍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찍었던 그 율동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 익숙한 찬양, 우리가 큰 목소리로 또 큰 동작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죠? 좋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작은 목소리를 모아서 작은 마음을 모아서 모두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이 사랑의 노래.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작은 목소리를 모아서 작은 마음을 모아서 모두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이 사랑의 노래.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사랑 전해요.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때론 눈물이 앞을 가려서 우울할 때 있지만 그럴 때도 우리 기억해요. 우리의 아빠 하나님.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때론 눈물이 앞을 가려서 우울할 때 있지만 그럴 때도 우리 기억해요. 우리의 아빠 하나님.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라라 웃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많이 해봤던 찬양이라서 그런지 이제 율동도 친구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요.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꽁꽁 숨겨놨던 율동 실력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너무 잘했고요. 앞으로도 나올 그 율동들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차례인데요. 성경책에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찾아볼 거고요. 아직도 성경책이 준비되지 않았다고요? 괜찮아요. 우리 영상 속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크게 읽어볼 테니까요. 준비됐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입니다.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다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말씀을 전해주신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멋있게 부활하시면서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죠. 오늘 친구들이 들을 이야기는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장면인데요. 바로 성령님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과 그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님을 기다려라. 예수님은 성령님께서 오실 것을 예언하셨던 것이죠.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렇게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 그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셨을 때 그 백성들에게는 아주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다고 그래요. 지금은 우리가 기대할 수도 없었던, 상상하지도 못했던 아주 놀랍고 신비한 일이 지금 성령님을 기다렸던 그 제자들과 백성들 가운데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어떤 상황이었는지 우리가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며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오순절 아침 마가의 다락방. 사람들은 그날도 계속해서 기도하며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그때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하늘에서 들려왔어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나타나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지요. 성령으로 충만해진 사람들은 각자 다른 나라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저 사람들은 술에 취한 게 틀림없어.
베드로는 이 일을 설명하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았어요. 무려 삼천 명이나 말이에요. 이날 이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함께 모여 지내며 자신의 물건을 아낌없이 나누었어요. 이것이 교회의 시작이에요. 교회는 성령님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우리 교회도 성령님이 함께하세요. 성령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가 되어요.
오순절, 그렇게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그 제자들과 백성들 가운데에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나타났죠? 갑자기 기도를 하는데 다 각자 다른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모두가 다 같은 출신이었거든요. 다 같은 나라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들어본 적도 없던 각 나라의 말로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놀랐던 사람들은 지금 저 사람들이 술 취해서 술주정을 하는 거다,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그거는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있는 순간이었던 거예요. 베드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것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렇게 비아냥거렸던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고 놀라서 이제 베드로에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 성령을 받으셨다고요? 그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베드로는 그렇게 성령님을 선포하였고 주장했고 알리면서 그 자리에 있던 삼천 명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이제 그 성령님과 함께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 가슴 속에 성령님을 품고 세상 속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그렇게 초대교회에 그렇게 임재하셨던 성령님, 단순히 옛날 이야기로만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이 영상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성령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베드로가 있었던 그 시절 성령님을 받았던 그 제자들, 그 백성들을 기억하는 순간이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 잘못들을, 죄를 회개합니다. 성령님을 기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성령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성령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할게요. 힘든 세상 속에서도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할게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죠? 좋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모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 성령님과 함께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묵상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친구들, 어느덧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못한 지 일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쉬운 상황 속에 있지만 친구들, 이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고 따라 살아가는 친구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조금 늦게 이 예배를 함께 드리더라도 예배를 드리는 것을 까먹지 말고요. 꼭, 꼭, 꼭 그렇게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해요. 아, 지난주 영상에 전도사님이 실수로 그 막바지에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어, 전도사님이 이렇게 실수하는 장면이 영상 속에 나왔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 그걸 너무 늦게 확인을 해가지고 그게 잘못된지도 몰랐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앞으로는 그렇게 친구들을 예배할 때에 불편하지 않게 잘 할 거니까요. 앞으로는 그렇게 친구들의 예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전도사님이 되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친구들도 예배 잘 드리고요. 다음 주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내야 돼요. 알겠죠? 좋습니다. 우리 인사하고 헤어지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